Hi W 독자 여러분. 오, 그러게.
우리 팬들 짱. 멋지다. 나도 해볼래. 네. 아이고.
<laughs>
짠짜라란 짠짠짠짠짠.
십이월호, 더블유 십이월호는 진짜 소개하고 싶은 게 많은데요. 콕콕 집어서 몇 가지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십이월호는 크리스마스이기도 하고 또 유방암 인식 향상 캠페인 행사를 책에 담은, 그래서 굉장히 특별히 신경 쓴 달이에요. 십사 년째 해오고 있는 저희 유방암 인식 향상 캠페인 특집호 여러분에게 소개할까 합니다. 일단 유방암은 핑크색으로 제일 잘 알려져 있으니까 바로 이게 커버예요. 늘 잡지 커버는 커버걸이나 모델이 있는 커버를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스페셜하게 일러스트 같은 느낌의 커버를 만들어 봤어요. 이 커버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카우스라는 세계적인 아티스트가 W를 위해서 특별히 만들어준 거고요. 아, 카우스를 잘 모르시겠다고요? 석촌호수? 큰 피규어를 물 위에 띄워놓은 거 기억하시죠? 이게 그의 약간 iconic한 디자인입니다. 제가 커버를 그에게 부탁한 게 이 년째예요. 이 년 넘게 우리 이 디자인을 좀 해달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그래서 흔쾌히 이번에 오케이를 받았고, 그가 한 이 그래픽은 티셔츠로도 제작이 돼서 티셔츠가 딱 백 장만 있고요. 그 티셔츠들을 셀럽들에게 보내주고 그들이 그걸 입고 사진을 찍어서 자기 인스타에 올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너무 엄청난 바이럴이 일어났죠. 저희가 이번 행사를 통해서 노출수만 이억 칠천? 그리고 이 안에는 엄청난 분량의 화보를 실었습니다. 저희가 파티를 하면서 오십 명가량 셀럽들이 자리를 빛내줬죠. 그래서 오늘 또 엄청난 깜짝 손님이 있습니다. 내가 개인적으로도 너무 친하고 의리 있고 예쁘고 멋쟁이, 기대되죠? 누군지? 두둥둥둥둥둥. 컷. 멋쟁이 제시카님, 독자들한테 hi hi. 와우. <laughs> 자, 응.
이거예요? 우와, 너무 예쁘다.
멋지지? 그래, 이거 그 티셔츠 이거 자기 못 봤지?
어, 너무 멋지다. 예쁘다. 못 봤어요.
지금 처음 우리 시카님 처음 보는 거예요. 이 화보를 대표해서 어, 우리 시카님이 오늘 나와서 설명을 해주기로 했죠.
그래서 짠!
짠짜라란. 와, 너무 예뻐.
이거 근데 제가 오면서 봤거든요. 어, 디지털로 벌써 조금 풀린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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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팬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래? 자기 팬이 엄청나게 많더라. 오, 그러게.
우리 팬들 짱.
아니, 어떻게 그렇게 팬들과 소통을 하시는 거야?
똑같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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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스엔에스도 잘 활용을 하고, 저는 인스타그램도 있지만 중국 것도 하고 있고 그냥 다양한 분들을 많이 음, 소통할 수 있게 활용하는 것 같아요, 에스엔에스를.
음, 음, 그러게.
아, 근데 재밌었어요.
감동, 감동.
저는 이렇게 재밌게 놀았던 W 파티는 또 처음이었어요.
음, 음. 오. 근데 이렇게 재밌어진 지 얼마 되진 않아.
아니 근데 너무 재밌었어.
<laughs>
그리고 거, 공연 맞아요.
정, 정재영님과 헤이즈.
정재영님과
가 공연을 했고, 이것도 처음 봤지.
님과
이게 잡지 배열판이야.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언니?
내가 이렇게 보고 순서도 바꾸고 그러니까 다 이렇게 리드미컬하게.
바꾸는 거야.
멋지다. 나도 해볼래.
<laughs> 어, 편집장님 안 돼요 그건.
고수영 선배님 팬 앞으로 아, 부탁드립니다.
어.
네. 아이고, 아이고. <laughs>
<laughs> 그 셀럽들도 그날 보니까 오랜만에 보니까 서로 되게 반가워하더라고.
맞아요. 걸그룹 출신 선미, 뭐 유빈 언니, 퓨도 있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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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리 그리고 또 애프터 애프터 파티도 했잖아요.
응. 그러게. 그것도 까먹고 있었다.
그거 어 그걸 어떻게 까먹어.
어. 우리 이 행사 다 끝나고 집에 가고 있는데 시카님 또 카톡 왔어. 언니 어디야? 그래서 오, 집 앞인 건 얘기했다간 혼날 것 같고 가고 있지. 그랬더니 우리 모여 있는데 올래? 이래가지고 집 앞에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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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고.
아니 근데 진짜 근데 오셨어요.
어, 당연히 가지.
음, 그,
다 또 W를 위해서 좋은 일 하려고 모였는데 내가 안 가면 안 되지.
맞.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 환영했잖아요.
와.
어, 우리다. 우리 셋.
와. 누가 나한테 그랬어. 어쩌면 이렇게 셀럽들하고 사진을 얼굴을 바짝 붙이고 찍네. <laughs> 아니 난 이해가 안 돼. 왜, 왜? 당연히 아닌 거잖아.
음.
얼굴 갖고는 아닌데.
아이.
그래서 내가 왜? <laughs> 뭐가?
이런 거 다 뭐예요? 뭐예요?
아, 자기 한번 써보라고.
아 진짜?
어. 오, 이거 루돌프. 오, 나?
아, 뭐, 언니도 뭐 하나 써야 되겠다 그럼.
나 뭘 쓰냐?
이거. 퀸, 퀸 아니야.
어, 바꾸면 안 돼?
어, 퀸.
어, 얼굴도 긴데 이것까지 쓰면. <laughs> 어머, 어머, 어, 우리 <laughs> 댄싱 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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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있어요. 아니.
아, 왜 이렇게 덥니?
퀸, 퀸.
그래서 우리 시카님을 초대를 했는데 궁금한 게 너무 많다며. 그래서 막 이렇게 키워드 인터뷰를 준비했어요.
아, 네.
짠짜라란.
그녀는 잠꾸러기.
음, 진짜 많이 자?
많이 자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잘 자고. 우리 엄마가 그러는데 저는 약간 나 졸려 라고 하면은 딱 잠든대요.
음. 레드선 하듯이.
어, 어, 바로 잠든대요.
오, 귀여워. 네. 오.
별명 부자?
어, 이거는 짧게 짧게 진짜 궁금한 것만 물어볼게.
오.
식병장이 뭐유?
아, 그 진짜 데뷔 초기에 제가 그냥 뭐 이렇게 누워있는 사진이 있었나?
음.
뭐, 뭐 그런 거 가지고 그렇게 붙여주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뜻이 뭘까? 식은 식하고, 음.
시카고 병장님.
약간 군대에서 네,
군대 맞죠?
음.
그런 이제 만년 병장처럼 누워 있었나 보다.
아, 그런 것 같아.
어.
오.
기억에 남는 별명 같은 거 있어요?
음. 제일 기분 좋았던 별명.
자던 거.
저 이거 얼음공주.
아유, 그럴 줄 알고 내가 <laughs> 안 물어봤지롱.
왜냐면 이거는 그냥 데뷔 때부터 계속 가는 별명이더라고요.
음,
어찌 보면 좀 차가워 보일 수도 있고 처음에는 조금 왜 그러지?
음, 음,
내가 좀 싸나워 보이나?
음.
그런 생각을 했는데 가면 갈수록 괜찮더라고요. 음.
야, 세 번째 건 나도 할 말 있어.
세 번째 거? 왜 왜? 어. 오이 극혐. 아, 저 진짜 너무 싫어요. 오이를 요 앞에서 먹어도 냄새가 나요.
어. 냄새가 나면 뭐 이렇게 되게 역한 거야?
음.
음, 어디서 들은 얘긴데 태그 오이칠오가 있어.
음. 음.
오이 싫어. 오이 싫어.
아.
그 태그로 오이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다 모이는 거야. 거기서 회장님하라고 연락 오면.
어머, 그래서
<laughs>
내가 홍보대사 해주겠다고.
그러니까.
음.
그러면 오이 마사지도.
너무 싫어요.
오.
오이 비누 너무 싫어요.
오. 그럼 오이 말고 좋아하는 게 뭐야?
제가 원래 육식인 것 같아요.
음.
예전에는 샐러드를 왜 돈 주고 사 먹지 싶었어요. 이제는 조금 또 그거 식성도 좀 바뀌더라고요.
음.
뭔가 브로콜리도 맛있고 <laughs> 뭐 아스파라거스도 안 먹었다가 이제 먹게 되고 오이를 먹게 되면은 저 진짜 저한테 너무 배신감이 들 것 같아요.
음. 설마 오이를 먹게 되는 건 아니겠지?
전 진짜 어, 용납할 수 없어요.
어. 어. 그러면 맛집, 한국의 맛집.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집은 몽고네.
아, 거기 이탈리안인데 맛있어?
네, 너무 맛있어요.
오, W 독자를 위해서 하나만 더.
그럼 외국에 하나 알려드릴게요.
음, 음, 음,
제가 샌프란시스코에서 왔잖아요. 거기서는 Monsieur Benjamin이라는 레스토랑이 있어요.
음,
약간 어, 프렌치 비스트로 이런 건데 너무 맛있어.
음, 음,
프렌치 음식을 <gasps> 이렇게 맛있게 꼭 가보셔야 돼요.
음.
Monsieur Benjamin.
카가 대단하다는 뭘까?
이거는 예전에 정확한 건 잘 기억이 안 나지만 그냥 뭔가를 그 친구가 할 때 내가 어, 대단하다 이랬는데 그게 바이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우리 독자들 유튜브 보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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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뭐 예쁜이들, 베이비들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나는 뭐를 붙이면 좋을까?
음. 음, 네네.
이런 거 만든 사람이니까 뭐 그런 거 잘 <laughs> 만들 것 같아.
어, 진짜 모르겠네. 어떡해?
대단하다. <laughs> 대단이들!
<laughs> 대단이들!
어, 괜찮다, 대단이들.
나 생각해보고 꼭 문자 할게요.
어, 알려줘.
음.
아, 와우, 운동신경 있다, 없다.
많이 바뀌었다.
음.
바뀌었다. 제가 원래 운동신경 진짜 없는 편이거든요. 근데 요즘에 좀 필라테스도 하고 피티도 하고 열심히 운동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음.
저는 이렇게 뭔가 긴 거는 못하지만 짧게 하는 건 전 진짜 잘해요.
어, 예를 들면?
뭐 아니
숨쉬기? <laughs> 아니, 엄마 아빠도 운동선수였어?
예전에 하셨어요.
아, 종목은?
네, 뭐 기계체조도 권투도 하고.
오! 정말?
그래서 동생이 운동신경이 정말 있는 편이에요.
음.
그런 건 또 반대야.
제일 다른 거 한 가지.
우리 다른 게 너무 많아. 그냥 음악 취향, 뭐 옷 취향,
음. 음, 같은 점. 딱 하나.
먹는 걸 너무 좋아한다.
둘 다?
음, 맛집 찾아보고 그러는 게 우리의 거의 대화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거는 더블유 화보인데 만약에 찍고 싶으면 어떤 컨셉으로 찍고 싶어?
음. 제가 지난번에 수정이랑 같이 이 커버 찍었잖아요.
우리 커버 찍었잖아.
그때도 근데 약간 우아했어요.
음.
근데 조금 더 엣지 있는 거를 해봐도 재밌지 않을까.
괜찮을까?
음.
근데 다 또 막상 하자 그러면 예를 들면 메이크업도 안 하던 좀 센 거 하고 이러면 되게 거부 반응이 좀 있어서 <laughs> 완전히 한잔 뜻은 아니야.
음. 조율을 하면
<laughs> 그래도 우리 또 시카의 멋진 엣지 넘치는 화보를 볼 날이 있겠죠?
<laughs> 네.
라스트.
Follow your heart이라는 거는 저 어릴 때부터 좀 마음속에 새기고 살았던 그런 말, 말이에요.
음, 음.
저는 처음 이제 느낌 그리고 내 마음이 간 대로 하면은 나중에 후회가 없더라고요.
느낌? 음.
전 그래서 후회를 하나도 안 하고 살아요.
음. 오, 나는 맨날 후회.
왜 나는 항상 생각을 하고 그 다음을 생각을 하고 하거든요. 무슨 일을 하든 간에.
오.
뭐 술을 마셔도.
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
그 다음에 어, 그 내일은 내가 힘들겠지?
음.
그래도 난 오늘 <laughs> 어, 그럴 수 있다.
<laughs> 마시리라. 마시리라. 앞으로의 뭐, 그러면,
앞으로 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음악 작업도 하고 있어서 내년에는 앨범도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내년에 제가 책이 나와요.
응? 음.
픽션이고 저의 인생도 많이 담겨져 있는 그런 young adult fiction이 미국에서 나와요. 근데 네, 영어로.
오, 영어로? <laughs>
근데 십이 개국어로 네, 번역이 되고 저도 브랜드 하잖아요.
번역돼서. 오. 일단 그런 브랜드를 좀 독자들에게 브랜드 살짝 설명 좀 해주면 안 돼?
어, Blanc and Eclair라는 브랜드예요.
음, 음,
어, 라이프스타일 브랜드고 처음에는 선글라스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denim, ready to wear, 스킨케어 이렇게 좀 많이 확장을 했어요.
음,
미국 뉴욕에 플래그십 스토어가 있었는데 저희가 이번에 리뉴얼 오프닝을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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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뉴욕 소호에 아마 봄에 오픈할 것 같아요.
음. 오. 아유, 너무 즐거웠고 좀 어려운 부탁 라스트 딱 있어.
음, 네.
마지막에 유튜브를 하면 뭐 독자 여러분 이제 뭐 잘 계시고요.
음, 음.
좋아요, 구독 이거를 <laughs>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독자 여러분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해줄게. 아유, 예쁜이들은 뭐래도 예뻐요. 하나, 오, 하나, 둘, 셋. 오늘 옷이 딱이야. 하나, 둘, 셋. 우와.